안녕하세요. 이제 또 9월달 Toun28이 도착을 했습니다. 이번 달 거는 어떨지 한번 열어볼게요. 항상 느끼는 거지만 패키지가 깔끔해서 분리수거할 때 아주 좋아요. 이렇게 놓고 이번에 이제 바뀌었네요. 9월이어서 메마름의 준비라고 바뀌었어요. 그리고 비타민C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비타민 나무 성분이 개인 피부 상태에 맞게 들어가기 때문이래요. 비타민 나무 성분이 들어가나 봐요. 이렇게 패키징 한번 돼서 오고요. 이걸 뜯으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번 달엔 아주 예쁜 코랄색이네요. 이렇게 놓고 보면 제가 이걸 가지고 왔어요. 저번 보시면 7월 7일까지였던 6월에 쓴 거, 8월 9일까지였던 7월에 쓴 거, 9월 6일까지였던 이거 지금 가장 최근 8월 달에 쓴 거거든요. 오늘 이거 다 써서 없어 똑 떨어졌다 했더니 이게 마침 온 거예요. 근데 보시면 이게 6월에 쓴 건데 B2의 라이트 그리고 그 다음에 7월 되면서 조금씩 더워졌죠. 근데 이 B2 라이트를 쓰면서 제가 아마 건조하다고 말씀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베이스가 3으로 올라갔어요. B3은 미디움으로 올라갔어요. 그리고 이거를 조금 유분기가 있긴 하지만 잘 썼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한 더 8월이 더 더웠잖아요. 그랬더니 8월에 왔던 건 B3 라이트였어요. 근데 이제 가을이 와서 조금 추워진다 싶으니까 B4로 올라갔네요. B4 light로 들어갔어요. 이제 더 추워지면 뭐 B4 medium, B4 heavy 이렇게 올라갈 것 같고요. 이거 이번 건 어떤지 제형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항상 제형을 비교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게 조금 힘든 게 다 똑 떨어졌을 때 오니까. 보면 색깔이 일단 이렇게 노란색이에요. 너무 예쁘다. 이렇게 노란색이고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노란색이고 제형은 오, B4라 그런지 라이트여도 살짝 더 촉촉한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나오는지 볼까요? 이게 B3 medium인데 제가 아까 씻고 나서 진짜 빡빡 긁어 썼거든요. 항상 너무 신기한 게 이렇게 긁어 써서 막 짜요. 이렇게도 안 나와요. 이 정도로 좋다는 거잖아요. 여기 조금 나왔다.
이거는 보시면 B3 medium인데 B4 light보다 살짝 가벼운 느낌인 것 같아요. 또 이렇게 해서 왜 안 나와? 이거 진짜 너무 별로다. 이제 최악이야. 다 썼나 보다. 하고서는 제가 이거 갈라봤거든요. 근데 깜짝 놀랐어요. 이거 한번 갈라볼게요, 지금. 제가 흥분해서 말이 좀 빨라진 것 같아요. 이거 갈라보면 가위가 필요한 건가?
내가 가지고 왔.
샤! 됐다. 갈라보면 정말 안에 내용물이 거의 없어요. 긁어 써도 한 번도 못 쓸 정도의 양?
가지고 왔다.
그랬어?
가지고 왔다.
뭘 가지고 왔어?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놀이 가지고 왔어? 잘했어. 이번 거 좀 많이 들어있다. 저번에 제가 긁었을 때는 진짜 한 번도 못 쓸 용량이 딱 남아있었거든요. 이번에는 위쪽에 조금 많이 남아있네요. 두 번 정도 쓸 수 있겠어요. 이건 오늘 저녁에 이거 발라야겠어요. 이 정도 남아있는데 보시면 제형이 보이시나요? 그래도 이렇게 째서 남아있는 거 보니까 비교할 수 있어서 좋네요. B3 light, B3 medium, B4 light. Light여서 얘가 조금 더 흐르는 제형인데 확실히 기본적으로 얘는 약간, 얘도 가볍진 않아요. 보면 이렇게 얘는 더, 그러니까 얘는 분명히 medium이고 얘는 light인데 비슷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거 여름에 클로렐라로 올 때 너무 클로렐라 향이 조금 진해서 거부감이 있을 수 있다고 해서 향을 진하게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향을 선택하잖아요. 좋아하는 오렌지 향이 너무 잘 느껴져서 이번부터 이것도 한 3달, 4달 이 비타민으로 올 것 같은데 이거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패키지도 너무 예쁘고 마음에 쏙 드네요. 그럼 이렇게 오늘 리뷰를 마칠게요. 안녕!